안녕하세요, 어쩌미입니다. 오늘은 루시드를 혼쭐내러 가보겠습니다. 아이템 버닝이 성장의 동기부여가 돼서 재밌는데 벌써 루시드가 끝인 게 너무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도 아직 챌린저스 목표 점수가 한참 남았으니까요. 출발하기 전에 버프 물약 좀 사겠습니다. <laughs> 저는 여름 하부 때 루시드를 3일 내내 잡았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버프는 다 먹어줍니다. 비싼 건 빼고요. 저는 이유는 없지만 늘 맨 앞분께 버프를 받습니다. 또 이유는 없지만 늘 4채널에 거주합니다. 이쯤에서 비밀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진짜 비밀인데 이게 5번째 <laughs> try입니다. <laughs> 더 열받는 건 녹화 파일이 없어져서 너무 속상해요. 아무튼 입장하고 바로 극딜 해주려 했는데 렉이 걸려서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오리진 콜이 아까우니 바로 bind 걸고 시퀀스 올리고 갑시다.
모두 잠수 준비. 네, 선장님! 잘 안 들려요?
오리진을 쓰면 bind가 잠시 걸리는데 맨날 까먹어서 bind를 걸고 오리진을 씁니다. 5차 스킬 다 썼으면 태풍 선멸 반복을 하는데 저는 수호까지 충렬 스킬도 키지 않았던 바보라서 <laughs> 공략 영상으로 보시면 조금 곤란합니다. 아니, 많이 곤란합니다. 오리진 극딜 한 번에 7 루시드 남겼습니다. 진짜 뭐라 읽어야 되지? 7 목숨? 전에 섀도우로 루시드를 잡을 땐 텔포 직업은 비교적 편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스커도 이동기가 많은데 그게 텔포인지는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계속 실험해볼 예정입니다. <laughs> 아, 소환수? 아, 껌이지. 근데 블링크가 없어요, 저. 그럼 감을 믿고 빨리 뛰어. 나이스! 진짜 비밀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저 <laughs> 블링크 있어요. <laughs> 저는 이 죽음의 구슬 패턴이 제일 싫습니다. 극혐인 이유. 아, 일단 죽고. 아, 진짜. 미는 구슬 패턴 극혐의 이유입니다. 중간중간 나비 패턴도 잘 지워줍니다. 저는 상여자라서 꽃은 그냥 맞습니다. 아, 텔포. bind랑 시퀀스 쿨 돌았으면 못 참고 바로 씁니다. 쿨타임이 다 돌아도 타이밍을 보며 참는 것, 그것이 바로 고수가 아닐까. 그치만 뭐 저는 초보니까요. <laughs> 나비도 잘 지우고 구슬도 피해주면서 스커의 강점인 평딜을 갈겨줍니다.
평딜 스킬들을 6차 강화해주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름 하버 때 솔에르다를 날린 기억이 있어서 친구나 유튜브 없이 뭘 받고 강화하는 게 좀 무섭습니다. 아, 굳이 내 위에! 아! 블링크가 준비된 제겐 아무것도 아닌 패턴. 아, 너무 쉽잖아. 아이 참. 루시드 스토리가 대충 건마한테 힘을 받은 거잖아요. 윌도 그렇고 루시드도 그렇고 힘을 곤충 중에 <laughs> 고르는 것 같은데, 그럼 여러분은 군단장이 되면 무슨 곤충을 하실 건가요? 저는 귀신보다 벌레가 무서운 사람이라서 그나마 꿀벌 군단장 하겠습니다. 꿀벌은 제 거예요. 죽음의 구슬 패턴이 나왔지만 피가 1%도 안 남았기 때문에 죽여서 넘기겠습니다. 1패 끝! 본게임 시작합니다. 바로 bind 걸어주고 오리진 써줍니다. 다음번엔 꼭 오리진 쓰고 bind 거는 걸로. 오리진 한 번에 대략 한 목숨 까네요. 레이저 패턴은 그냥 걸으면 된다는데 저는 자꾸 맞습니다. 2패에서도 구슬은 계열받아요. 언니, 언니, 언니 잠깐만! 복수를 다짐하며 열심히 때려줍니다. 어라? 어린 시절 감자탕 놀이방에서 습득한 실력으로 파괴해줍니다. 용가리 소환수는 위쪽으로 피하는 타입입니다. 아니, 이거 진짜 선 넘는데? 아니, 칼날까지. 아, 진짜 개오바. 하지만 다 피하는 나. 멋있다. 억까 뒤엔 바로 오리진 복수. 그렇게 7데카 루시드 5목숨 남겨두고 열심히 때리는데 <laughs> 칼날 1stack, 칼날 2stack, 구슬 1stack? 아니, 칼날 3stack? 이건 진짜 뭐에 죽은 거지? 아니, 이건 저보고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구슬 패턴이라고 구슬에 붙어있어야 되는데 그런 저한테 총알이 하나가 날라오면 그냥. 데카가 하나 남았지만 루시드도 2% 남았습니다. 강렬한 공격이 에바긴 한데요. 저 진짜 진짜 받아들이기가 <laughs> 좀 힘들었어요. 진짜. 몸과 마음이 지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